안녕하세요. 어떤 일로 연락 주셨을까요?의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입니다. 최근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영장이 집행됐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많은 분들이 또 화를 내셨어요. 아니 도대체 투디 그림까지 문제 삼는 이유가 뭐냐? 성인인데 그 정도도 즐기지 못하냐? 너무한 거 아니냐? 이 정도 짤은 좀 봐줘야 되는 거 아니냐? 뭐 이렇게 화를 내셨는데 막상 정확한 원인을 알고 보니 사진이 아니라 거기에 달린 댓글이 문제되는 것이었어요. 아니 짤이 아니라 글자가 문제라고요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단순한 텍스트도 음란물로 규정되어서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. 근데 이걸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시는데 실제 정보통신망법에는 누구든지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음란한 부호, 문언, 음향, 화상 또는 영상을 배포, 판매, 임대하거나 공공연하게 전시하는 내용의 정보를 유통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법조문을 쭉 읽었더니 좀 내용이 길죠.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음란한 문언을 공공연하게 어딘가에 전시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정말 저급하고 음란한 얘기를 인터넷 게시판에 적으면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처벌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처벌 수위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요. 이 부분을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세요. 그 이유는 실제 이 조항을 이용해서 처벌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요. 앞으로는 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인터넷상에서 성적인 농담이나 이른바 드립을 주고받는 경우 통매음 처벌을 걱정을 하세요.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. 근데 이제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 같은 경우는 이 규정을 적용해서 처벌시키기가 수사기관 입장에서 그렇게 단순한 건 아니에요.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자기 또는 타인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이 먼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그런 목적을 가지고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말, 음향, 글, 그림, 영상 또는 물건을 특정한 상대방에게 도달시켜야 돼요. 다시 말해서 이 통매음은 단순히 행위 자체만으로는 부족하고 명확한 목적이 입증되어야 성립하는 목적범이에요. 그래서 많이들 내가 성적 수치심을 줄 의도로 그런 발언을 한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죠. 그리고 인터넷에 그냥 게시하는 글 같은 경우는 특정 상대방에게 도달했다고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불특정 다수에게 올린 글이잖아요. 그러다 보면 통매음을 적용시키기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. 그러면은 처벌받지 않느냐 하면, 제가 이런저런 사건을 다뤄본 경험에 따르면 정말 정도가 심한 경우는 정보통신망법상 음란물 유포로 처벌하는 경우가 없지 않았어요, 지금까지도. 다들 통매음을 걱정을 하시는데 통매음에서만 벗어날 수 있으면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, 이건 수사기관이 봤을 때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 없다 수준의 심각한 성적인 드립이 들어가 있었으면 간혹 정보통신망법상 음란물 유포로 바꿔가지고 기소를 하는 경우를 제가 봤습니다. 그래서 이런 사례를 접하다 보니까 이거 진짜 수사기관이 마음만 먹으면 특정 사이트 초토화시키는 건 문제도 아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많은 분들이 음란물 유포는 영상, 사진 뭐 이런 거만 생각을 하시지 글 자체가 음란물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안 하시거든요. 그래서 더 센 드립이나 여러 가지 표현이나 이런 거를 키보드를 이용해서 하시는데, 이게 어디까지 언제까지 수사기관에서 표현의 자유의 범위 안에 있다고 보호해줄지 모른다는 게 문제예요. 정보통신망법상 음란물 유포의 경우 그냥 게시판에 야한 얘기 쓰면 그 자체로 처벌될 수 있는 거예요. 이제 그 음란한 표현이 어디까지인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논란이 있기 때문에, 다툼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수사기관에서 적극적으로 처벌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아직까지는. 근데 앞으로는 또 모르죠. 이 법조항은 진짜 무서운 조항이에요. 그 적용 요건이 지나치게 단순하거든요. 그리고 통매음이랑 달리 피해자가 따로 있을 필요도 없어요. 자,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인터넷 커뮤니티에 연예인, 뭐 치어리더, 아니면 스트리머, 뭐 여러분들의 움짤이나 사진이나 뭐 이런 게 올라오는데 거기에 댓글이 쫙 달리죠. 근데 이제 그 댓글 쭉 읽다 보면 솔직히 좀 눈살이 찌푸려지는 댓글이 없지는 않아요, 제가 봤을 때. 그러니까 친구들끼리, 진짜 친한 친구들끼리 같이 밥 먹으면서 커피 마시면서 낄낄대면서 할 만한 얘기를 댓글로 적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아니면 진짜 이거 친구 사이에도 사실 하기 <laughs> 민망한, 정말 입에 담거나 키보드에 적기도 민망한 정도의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. 단 한 줄로도 이제는 처벌이 될 수 있어요. 만약 누군가가 특정 인물의 팬이에요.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의 영상, 사진을 놓고 이상한 얘기를 주고받고 있으면 그거를 싸그리 긁어다가 고발할 수 있죠.
이 통매음 같은 경우는 피해자가 있으니까 피해자 의사나 이런 것도 중요할 수 있는데, 이 정보통신망법상 음란물 유포는 친고죄나 반의사 불벌죄 이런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피해자가 따로 없기 때문에 누구든 고발을 할 수 있어요. 이제 그걸 싹 긁어서 고발했을 때 수사기관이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는 봐야겠지만, 정말 누군가가 마음을 먹고 내가 저 커뮤니티 이용하는 인간들 마음에 안 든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저기 댓글 단 놈들 마음에 안 든다라고 생각을 해서 쫙 긁어가지고 수사기관에 고발을 하면 여러 사람이 피곤해질 수 있죠. 이제 수사기관도 조심스럽긴 할 거예요. 왜냐면 이런 거 다 건드리기 시작하면 고발건이 또 무수히 늘어날 것이고, 또 표현의 자유를 심각하게 제약한다는 여론도 무시는 못할 테니까. 아무래도 지금도 그렇잖아요. 모욕, 명예훼손 이런 것 처벌하는 것 때문에 표현의 자유가 제약받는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많은데, 여기에 더해서 이제 글까지 다 음란물로 포함시켜서 처벌을 한다라고 알려지면 많은 분들이 들고 일어설 수 있겠죠. 근데 법 조문만 놓고 보면 사실 처벌이 불가능한 게 아니거든요. 그리고 정말 저급한 정도의 글을 쓰시는 분들이 없지는 않고요. 다 성인들끼리 웃고 넘길 수 있는 글 가지고 너무 선비처럼 굴지 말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, 그게 저도 솔직히 피식하는 글들이 없지는 않거든요. 근데 눈살이 찌푸려지는 글들도 있어요. 그거는 사람마다 기준이 달라서 그럴 텐데, 성적 드립과 음란한 말은 정말 한 끗 차이입니다. 어떻게 보면 모두가 웃을 수 있으면 그거는 유쾌한 성적 드립이 되는 거고, 불쾌한 사람이 나타나면 그거는 음란한 얘기가 되는 거니까요. 그러니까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저렇게도 볼 수 있으면 조심하셔야 돼요, 사실은. 제가 또 이렇게 인터넷에 댓글 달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뭔가 제 생각에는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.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. 지금이라도 쓴 게 있으면 다 지우세요. 특히나 진짜 심한 글들은 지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얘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, 많은 분들이 음란물 유포라고 하면 음란한 사진 내지는 영상물을 올리는 사람들을 처벌하기 위한 조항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현실은 다릅니다. 비키니 짤보다 더 문제가 될 수 있는 게, 더 쉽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한 줄의 댓글입니다. 누군가가 특정 인물 사진을 보고 성적인 상상을 구체적으로 묘사한 글을 작성해서 게시를 하면 그건 형법상 명예훼손 모욕 이전에 음란한 문언의 유포로 볼 수 있을 거예요. 형사처벌 받는 게 정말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. 돈 몇십만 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. 약식 기소라도 되면 벌금 전과가 남기 때문에 피곤해요. 근데 음란물 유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의를 하고 싶어도 피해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닌데 합의하기도 그렇잖아요. 그 고발인이랑 합의한다고 해서 그게 합의로 인정이 되지도 않을 거고 그냥 올리면 어떻게 보면 끝이에요, 제 생각에는. 뭐 반성문 내고 교육받고 뭐 이런 거를 해야겠지만, 그래서 운이 좋으면 기소유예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정말 재수 없으면 경찰 조사 한 삼십 분 받고 곧바로 검찰에 송치돼서 벌금 몇십만 원 약식기소 내려질 수도 있는 거예요. 그걸로 본인 인생이 바뀔 수가 있어요. 물론 정보통신망법상 음란물 유포는 통신매체이용 음란죄랑 다르게 성범죄로 보진 않기 때문에 조금은 어떻게 보면 처벌 수위가 낮다고 볼 수는 있는데 그래도 조심하셔야죠. 저는 이 조항이 가진 그 법적인 위력과 사회적 파장을 결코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. 이 조항을 적용하려 들기만 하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앞으로 온라인에서의 표현에 있어서, 특히 성적인 표현에 있어서 조금 더 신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글자 가지고 그러냐라는 얘기가 통하지 않을 겁니다. 어떻게 보면 조용한 검은 칼날이 이미 우리 눈앞에 있는지도 모르겠어요. 지금 그 칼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우리는 한 번쯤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. 아무튼 조심하세요. 제발 부탁입니다. <laughs> 제발 조심하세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이고요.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더 흥미롭고 유익하고 현실적인 그런 법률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대한변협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